자본소득의 열차에 빨리 타셔야 돼요. 자본소득의 열차에. 아, 대부분의 상위 일 퍼센트가요, 칠만 명, 세 개. 아, 특히 유대인들이요, 어, 부의 한 삼십 퍼센트를 갖고 있죠. 뉴욕의 모든 한 칠십 퍼센트가 그 빌딩이나 땅이 유대인 거예요. 그 사람들은요, 열다섯 살이 되면 교육을 시키는데 어떤 교육을 시키냐면 딱 세 가지를 딱 준대요. 어떻게 주냐면 성경, 시계, 그 다음에 돈 천만 원을 준대요. 열다섯 살한테. 성경은 뭐 유대인이, 어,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성경책을 보는 거고, 시간은 시간적인 그런 개념, 시간은 유한하지 않다. 시간을 잘 지켜야 된다. 이런 개념을 주고요. 자녀에게 돈을 천만 원을 만들어 주는데 그걸 이제 자본소득을 어떻게, 어, 할지를 미리 금융의 교육을 그렇게 시켜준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상위 삼십 퍼센트, 어, 상위 오 퍼센트가 삼십 퍼센트를 다 가지고 있는 게 유대인, 전 세계. 그리고 이쪽 그, 어, 상위 이 퍼센트에서 뭐 이십 퍼센트, 그다음에 하위 오십육억. 그 이 돈이, 돈이 이게, 이게 금융에 이 돈이 만일에 백이라고 하면 일 퍼센트가 거의 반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, 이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거기에 이제 한, 어, 한 육분의 일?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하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게 가계소득이 있는데 근로소득은 계속 밑으로 가잖아요. 중간에 팔십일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나오고 근로소득하고 자본소득. 그 다음에 제일 위 탑, 자본소득으로만 계속 가는 거예요. 계속 그렇게 이제 파이프에 꽂혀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죠, 물이. 아, 세계, 어, 부의 상위 일 퍼센트하고 하위 구십구 퍼센트. 이 근로소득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데, 아, 자본소득을 못 따라가요. 왜? 세상이 계속 흘러갈수록 자본은 계속 늘어나거든요. 주식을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 복리로 넘어가잖아요. 복리로 넘어가니까 자본소득은 계속 올라가요. 부동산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역대 떨어져 본 일이 없어요. 계속 올라, 우상향한다. 뭐 시기적으로 이렇게 잠깐 떨어지는 있어도 계속 우상향한다라는 거예요. 그게 복리의 힘이고 부동산의 힘이고, 그 다음에 대부분의 부자들은요, 딱 두 가지 자산을 많이 갖고 있어요. 음, 시스템, 사업을 해서 부자가 된 사람이 제일 많고요. 그 다음에 부동산, 그 다음에 주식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창업이라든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독서 모임 때, 어, 추천하고 싶은 게, 저는 이 책을, 어, 한 여섯 번째 읽었던 것 같아요. 진짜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. 어, 정말 좋은 책이고요. 그 다음에 이 파이프라인 우화 이렇게 제가 그려놨지만, 어, 물통을 나르는 게 아니라 파이프를 꽂아서, 어, 계속 나에게 수익이 떨어질 수 있는, 근로소득과 이게 이제 파이프라인이 황금알을 나는 거위라고 그러거든요. 이게 뭐냐면 뭐 만일에 이제 상가를 하나 샀어요. 상가를 하나 샀으면 이자를 뭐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서 이자를 내도 나한테 계속 수익이 떨어지는 건 황금알이거든요. 계속 수익이 오잖아요. 세월이 지나갈수록 노동을 안 해도 계속 나오는 게 황금알인 거예요. 이게 뭐냐, 저작권도 있잖아요. 책을 만일에 베스트셀러가 됐어. 나는 일을 하지 않아도 계속 책에서 인세가 나오는 거예요. 음원. 그래, 엔터테이너 사업들이 잘 되는 이유가 어떤 사람은 작곡 하나 하고 누구죠? 범범범 누구죠? 김범준인가? 장범준인가?
장범준.
<laughs> 장범준. 그 사람이 뭐 그 하나 히트 치고 나서 계속 봄만 되면은 계속 수익이 떨어지잖아요. 황금알이라는 거인 거예요. 그게. 세월이 가면 갈수록 그 사람은 계속 부가 쌓이는 거예요.